무영이가 여행 갔다 온 총 시간을 선생님은 X로 잡을 생각이거든. 그럼 X로 한번 잡아볼게. 내가 여행한 총 시간 동안 3분의 1은 잠을 잤고 3분의 1 X만큼 잠을 잤고 12분의 1은 차를 탔으며 4분의 1은 관광을 했어요. 또 식사나 쇼핑을 한 나머지 시간을 합치니까 총 몇 시간이었대? 24시간이었대. 여기까지 이해하세요? 저는 며칠을 여행했을까요? 이런 거예요. 이해했어요? 자, 요 식을 구하기 위해서 선생님 양변에다가 12를 곱할게. 12 곱하면 얼마? 4x, 너는 x, 넌 3x. 12 곱하니까 얼마가 되냐? 계산해보자. 12. 요 부분을 계산하면 240 될 거고요. 24가 두 개니까 48. 그럼 288 되겠네. 12 곱하면 12x. 됐어요. 자, 얘네들은 총합하면 몇 x? 8x죠? 이쪽으로 이사 올게요. 자, 그럼 4x는 288 되시겠네. 양변을 4로 나눌까요? 4로 나누니까 총 몇 시간? 72시간을 여행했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이해하죠? 끝!